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그 이력서 쓰는 법하고 자기소개서 쓰는 법에 대해서 참 간략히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이 그 이력서하고 자기소개서를 잘 쓰고 있으리라 생각을 합니다. 그러나 한번 제 이력서를 보고 한번 그 생각을 좀 해보시기 바랍니다. 저는 <laughs> 일단은 저는 그 직장을 어, 어떻게 옮기거나 뭐 하면서 떨어져 본 적이 없어요. 떨어져 본 적이 없어. 뭐 잘나서 그런 게 아니고 한번 보시라고요. 생각을 한번 이력서나 뭘 어떻게 썼는지, 에, 어떤 의뢰인이 저한테 온 것을 고쳐드리기, 고쳐준 것을 보여드리기 전에 제 이력서를 한번 보겠습니다. 자, 이 직장은 제가 그 국제학교에서 제주도 서귀포시 어디 호텔에, 중문에 있는 큰 호텔에 그 잠깐 근무할 일이 있어서 한 이 년 좀 넘도록 근무했습니다만은, 자, 거기에서 이력서를 요구하는데 보니까 뭘 <laughs> 요구하나, 뭐 자기소개서도 요, 요구 안 하고 이력서만 딱 요구하더라고요. 그런데 여러분, 자, 지금 보세요. 이력서 양식이 어떻게 되어 있습니까? 우리가 보는 이력서 양식으로 썼습니까? 안 썼잖아요. 한눈에 보기 좋도록 만들어야 됩니다. 자, 제주도 아니기 때문에 초등학교부터 대학교까지, 초등학교부터 학력사항을 다 넣습니다. 이건 제주도 아니기 때문에, 제가 제주도 밖으로 가면 대학 정도나 넣겠죠. 그 다음에 군, 군경력도 간단하게 넣고, 그 다음에 제가 거기 총책임자, 어, 소장으로 가는 거니까 일단 제 이력을 웬만하면 다 넣어줘야 됩니다. 여기 보니까 관리소장, 관리소장 감리했던 것도 잠깐 넣었습니다. 아, 여기는 뭐 넣어도 되고 안 넣어도 되는데 쭉쭉 넣고, 자격, 근무 기간을 이거보다 더 많아요. 더 많은데 이걸 엑기스로 줄이, 줄여버리는 겁니다. 자, 맥서버 근무했는데 현장이 아주 여러 군데 다녔죠. 뭐 본사도 근무했고 다 빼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구십사 년 십이월 일일부터 이천오 년 사월 삼십일까지 맥서버 한 곳에만 뭐 십 년 더 근무했죠. 이렇게 해서 관리소장. 그 다음에 우리 피엔에스 이천오 년부터 이천십이 년까지 우리 피엔에스. 그러면 이렇게 여기에 이렇게 넣는데, 정부 대전청사하고 저, 제, 제주지방 합동청사 시설관리 했는데 여기 회사가 바뀌는 거야. 우리 피엔에스하고 지엔비 시스템이라고 있었는데 이걸 두 개나 바꿀 수가, 두 개를 막 넣으면 헷갈리잖아요. 그러면 이렇게 넣은 다 넣어버리는 겁니다. 이거 뭐, 어? 이렇게 한 곳으로 몰아버리는 거야, 회사를. 그리고 두 군, 현장을 비슷하니까 이렇게 넣어주고, 이 기간을 길게, 즉 여러 군데 막 헷갈리게 하면 안 된다 이겁니다.
이제 요 제주 영어국제학교 들어와서 현장이 많은 것 같은데 아주 심플하게 이제 몇 개, 요 두 개만, 요 두 개만 있으니까 위에 하나, 둘, 셋. 뭐 아파트 같은 거는 뭐 그 큰 뭐 문제 있는 건 아니니까 이렇게 해서 간단하게 이제 쓰는 겁니다. 그 다음 자격도, 자격도 내가 있는 자격을 뭐 다 써도 좋고 빨아도 좋고, 예, 안 써도 좋고, 그 자격도 여기에 맞는 자격만 딱 넣어, 넣어주는 거예요. 그 다음 특기. 여기에 뭐가, 뭐가 없습니까? 자기소개서가 없으니까 특기를 하나 넣어주는 겁니다. 어떻게? 어, 건물 시설관리, 빌딩, 호텔, 학교에 종합관리, 호텔, 호텔이니까 호텔이라고 넣어줘야 줘야 되겠죠. 자, 이렇게 해서 이제 한 곳을 넣었고, 그 다음 지금 직장에 다녔을 때 입사 지원서입니다. 여기는 회사 양식이 있더라고. 회사 양식 그대로 써야 돼요. 근데 양식이 있어도 그대로 쓰는데 어떻게 써야 되느냐? 저는 그 요 휴대폰이 공개되었기 때문에 요거는 개인정보 관계없습니다. 여기는 자격 면허 딱 이 칸이 있어요. 그럼 이 칸에 맞게끔 딱 써주는 겁니다. 그 다음 자격증이 더 많아. 이 칸 늘리면서 쓸 필요 없어요. 요 칸에 있는 거 다 채워줘도 좋고, 요렇게 두 개만 채워줘도 좋고, 어? 하나만 해도 되고. 근데 여기는 어, 어, 입사 지원하는 데가 어떤 데입니까? 제가 관리소장 책임자로 지원하는 거거든요. 그러면 경쟁력이 세잖아요. 근데 다 똑같아. 블라인드 입사라는 거는 근무 희망 지역 제주, 어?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뭐 학력도 없고 뭐 아무것도 못 넣는 거예요. 경력사항. 경력사항 하면 여기 칸이 이렇게 있죠. 그럼 여기에 맞게끔, 여기에 맞게끔 만들어주는 거예요. 여기에, 여기에 그대로 칸이 있더라고. 이대로 넣어주는 겁니다. 그 다음 이게 다, 다예요. 그러면 다 같이 이렇게 넣는단 말이에요. 다 웬만한 스펙 가진 사람은 이 칸을 다 채우는 거예요. 칸을 다 채운다고. 예? 이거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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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똑같잖아요. 다른 사람끼리 다, 다 똑같잖아요. 그러면 뭐에서 자기소개서를, 자기소개서에서 에, 일 차 서류가 결정나는 겁니다. 본 내용에는 출신학교, 가족관계 등 개인적 사항 관련 내용은 작성 불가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여기에 보시면 한번 보세요. 제가 저는 천구백육십사 년 팔월 제주도 특별자치도 서귀포시 대정읍 출신으로 제주도에서, 제주에서 대학까지 마쳤습니다. 이거 하나. 그 다음 군 전역 후 전기기술자로 성장기에는 산업 현장에서 근무하였으며 경영과 경력과 경륜을 바탕으로 시설관리의, 시설관리 분야에 취업하여 전문적인 업무를 수행하였습니다.
그 다음에 직장은 전기기술 자격을 취득하고자 공부한 인연으로 팔십팔 년부터 이천육 년까지 약 십팔 년 소위 제주에서 말하는 육지에서 직장생활을 하였으며 이천십이 년 고향인 제주에 정착하고자 이직하여 현재까지 직장생활을 하고 있습니다. 이것도 안 넣어도 되는데 저는 육지하고 제주를 막 번갈아 다녔잖아요. 그러니까 제 육지에 있다가 제주에 온 것을 알려드리는 거예요. 그동안 전기 자격을 바탕으로 건물 관리를 하면서 전문적인 경력을 가지기 위해 부단히 공부하였으며 그 결과 여러 자격증 취득, 기술적 업무도 습득하게 되었습니다. 시설 업무 경력은 아이비에스 빌딩을 포함하여 건물 종합관리를 이십오 년 이상 수행하였으므로 제가 내세울 사항은 관리소장 업무 중 신축 건물 인수관리 경험을 다수 포함하고 있기에 동종 업무에 입사 시 새로운 현장의 특성에 주도적인 역할을 하리라 생각합니다. 여기는 왜 신축 건물, 신축 호텔을 제가 인수를 받아야 돼요. 그러면 신축 건물 인수했다는 걸 정확하게 알려드려야 되는 겁니다. 이에 지난 기간이 경험과, 경험과 경력을 가지고 귀사가 요구하는 업무에 지원하고자 하니 검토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자, 이 간단히 썼잖아 이게. 예? 여기에 내가 뭘 잘한다, 뭘 잘한다 아무것도 없잖아요. 그냥 두리뭉실하게 써서 이렇게 자기를 소개해 주는 겁니다. 자, 그러면 한번 이제 다른 분의 고친 것을 한번 보겠습니다. 어떤 분이 저한테 이력서를 보내왔어요. 이름은 홍길동이라는 분입니다. 뭐 홍길동이라는 분이 저한테 이력서를 왔어요. 한번 여러분 제가 쭉 내려보겠습니다. <laughs> 자, 이력서가 지금 돌아갑니다. 이력서가 막 돌아가요. 아? <laughs> 뭐 막 돌아갑니다. 아예 한 장 가지고 안 돼. 또, 또, 또 돌아가. 막 돌아갑니다. 이력서가. 야, 자격도 많죠. 여기 보세요. 자격도. 자격도 뭐 어마무시하게 많아요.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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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만 자격증, 보일러, 한불, 엑셀, 파워포인트 각각 에이등급 취득인데 저만큼 하는 줄 알아서 몰라. 정보기술 자격, 인포메이션 테크놀로지, 뭐, 아이고, 뭐, 영어도 막 쓰고, 좋아. 조경 자격증, 봄, 가을 예초기 작업 가능하고, 건설업, 일반 중리, 감, 중리, 뭐, 용접, 방수 기능, 뭐, 어쩌고 저쩌고 또, 자격 온도 기능사, 보일러, 아, 이거 세 장째 넘어가고 있어요, 지금. 예? 이력서가. 자, 뭐, 아이고, 어린이 놀이터 안전관리자 수료증, 뭐, 대단합니다. 능동 산업안전기사 취득 예정. 아, 사실과 같습니다. 자, 이게 이력서가 세 장이에요. 그 다음 자기소개서를 한번 보겠습니다. 이름이 홍길동이고 어쩌고 저쩌고, 그 다음에 바른생활 추구하고 비음주에 용향이 그 도보에서 왔다고 전력시설 뭐 아이고 뭐, 뭐 보질 못하겠어요. 일단 <laughs> 업무 내용 상기 본인은 어쩌고 저쩌고, 자 팔월에 더 있고 기능사를 투입하고 문구 작성, 어, 부하기 측정 선로는 잘할 수 있고 이렇게 이렇게 할 수 있고, 아 엄청 아 아이고 이거, 이거 도저히 뭐 읽을 방법이 없습니다. 엄청 많은데 이거 읽으려면 한 세 시간 걸리겠어. 해봤습니다. 장마 대비도 해봤고요. 세면대 양변기 하수구 어쩌고 저쩌고 안내방송 바닥 양상이 점검해봤습니다. 이거, 이거 전자식 디지, 디씨 테스트 뭔데 모르겠어. 무슨, 무슨 말인지. 자, 신속하게 추적하여 해결을 잘한다. 좋은 말입니다. 다 인사성 밝고 항상 배우는 자세 좋은 말이에요. 아주 좋은 말입니다. 예, 문제 해결 능력 아 좋습니다. 최선을 다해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어떤 때 던질 거라고, 나를 써달라고 던질 거라고요. 여러분들 이런 이력서는요, 들어가는 이상 일단은 옆으로 빼놓습니다. 옆으로 빼놔요. 아, 일단 보기가 힘들잖아. 일단 쉬운 것도 보고 이건 나중에 봐야지. 나중에 이, 이분 거 보다가는 다른 거 한 개도 못 보겠어. 예? 다른 거 못 보겠어요. 그런데 어떤 데 보니까 심플하게 온 이력서가 있거든요. 자, 이 이력서는 폐기가 됩니다. 폐기. 자, 그러면 어떻게 써, 쓰면 볼, 좋을까요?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자, 이력서 양식을 그대로 가, 하는데 여러분, 자, 이력서 홍길동 해서 고등학교 졸업, 전역, 대학교 졸업, 무슨 과라고 방송통신대 하면 그 해당에 맞지 않을 수가 있잖아요. 뭐, 뭐 경영학과도 되고 여러 가지 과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거는 대학을 나왔다는 그 정도, 아, 좋은 거잖아요, 이거는. 그러면 이 정도로 쓰고 과를 쓰지 마십시오. 예? 그 다음 김포고등학교 졸업하면 서울, 이렇게만 딱 쓰시라고. 여기 보시면 한번 볼까요? 위에 가서 어떻게 썼나? 김포고등학교 졸업 인문계 관로 서울시 강서구 등촌동 교육부 발령청 교육부, 아이고 이거 칠사단 뭐 하사 만기 국방부, 뭐 좋은 거예요. 좋은 거지만 이렇게 상세히 적을 필요가 없다는 거죠. 상세히 누가 요구하지도 않아. 이거, 이거, 이건 일하는데 관계가 없는 거잖아요. 이런, 일하는데 관계가 없는 거. 예? 일하는데 관계가 없는 거. 이런 거는 간단하게 적어야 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 대림 아파트의 사곳 근무. 공공기관이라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렇게 해서 나중에 경력증명서 증빙해 주면 되는 거예요. 아시겠습니까? 뭐 일일이 자세히 자세히 뭐 입사 퇴사 입사 퇴사 입사 퇴사 이 두 줄씩 들어가잖아요. 두 줄씩. 이럴 때는 근무라고 써버리면 돼. 근무.
어떻게? 근무 이렇게 대리만 사곳 근무해서 요것을 합쳐버리는 겁니다. 이 칸 안에 꼭 넣으려고 하지 마세요. 자기가 최종 직책은 과장이면 과장, 최종 직책. 그 다음에 건설 현장도 아니 여기에 뭐냐면 지금까지 이천십구 년, 이천십구 년도에서부터 잘려버리잖아요. 근데 이제 이 부분은 경력 증명을 할 수 있겠지만 이 부분은 경력 증명이 안 돼. 아, 우리가 일당직도 뛸 수 있고 알바도 뛸 수 있잖아요. 그러면 이런 곳은 어떻게 하느냐? 여기 보니까 어떻게 됐어요? 이분이 이전 근무한 거, 그다음 뭐 동성인력개발소, 아 여기 뭐 인력 뭐 어쩌고 저쩌고 막 했잖아요. 이것도 마찬가지 하나로 그냥 간단히 축약을 시켜야 돼요. 어떻게? 건설현장 근무, 일용계약직. 일용직 하는 것보다도 계약을 좀 했다고 뻥도 좀 칠 수 있어야지. 일용직 할 수도 있어요. 현장 보조 업무 외. 그냥 두리뭉실하게 넘어가시고. 자격사항 엄청나게 많이 가졌어. 근데 건물에 관련된 게 아이고 많이 가졌네요. 이거면 기사급, 기사급을 능가합니다. 이거 자격증이 기사급을 능가하는 거예요. 그러면 여기 건물에 관련된 자격증만 갖다가 딱 써주는 겁니다. 나중에 자격증 증빙하라면 증빙하고, 아니면 우리, 우리가 선임할 게 요거다. 그럼 요 자격증만 내달라 하거든요. 선임할 게 이거, 아, 냉동 우리 빙충열도 있어. 이것도 하나 할 거야. 아, 그러면 이 사람은 어, 뭐야? 최소 그 뭐 기계 분야로 들어가면 어, 책임자, 기계 분야 책임자든 어쨌든 어, 괜찮은 급여도 받고 써줄 거 아니에요. 틀림없음을 서약합니다. 위 사실이 틀림없음을 서약합니다. 자, 자기소개서를 보겠습니다. 자기소개서 방금 전에 걸 한번 봐야 되겠죠? 자, 이렇게 썼습니다. 이게 뭡니까, 이거? 이야, 성격이 적극적, 적극적, 긍정적, 성실함, 노력, 정, 예, 다 띄어, 막 이거 뭐 아주 좋아. 예. 자, 이게 어떻게 써지냐면, 자, 보세요. 저는 경기도에서 태어나 학업, 학업을 하였고 취득한 자격을 가지고 지금까지 여러 곳에서 경험을 얻는 직장 생활을 하였습니다. 그래서 에, 경기도 출신하고 경기도 출신이라는 거. 그 다음에 저 자신이 부지런한 성격 탓인지는 몰라도 직업에 맞는 자격을 취득하고자 노력도 많이 했습니다. 도움되는 것도 있었고, 있었고 그냥 따는 것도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자기가 자격 많이 갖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혹시 나중에 물어보면 그냥 딴 거 뭐냐면, 아, 뭐 그냥 이런저런 뭐 자격도 딴 게 있습니다. 그러다 보면 그 사람도 필요할 것도 있을 수 있잖아. 그래서 그냥 이렇게 자기 자격을 많이 땄으면 도움되는 것도 있었고 그냥 따는 거, 우리 심심해서 따는 거 많지 않습니까?
지난 기간 직장에서 전기기계 방재센터 등에서 중간 직책을 가지고 업무를 하였습니다. 예, 이제, 이제 직책에 관련된 거. 근무는 주간근무 또는 교대직도 하였고 근무기간 중 여러가지 비상상황 처리 및 민원 처리 업무도 한 바 있습니다. 아, 이 사람 그러니까 여러가지 야간에도 업무 처리가 잘 되는구나, 이렇게 인식할 거 아닙니까? 지난 기간 직장에서 얻은 경험과 지식은 어느 정도 있지만 이직 시는 새로운 현장에서 익히고 배워야 하는 사항이 많아 딱히 내세울 사항은 없다고 봅니다. 이거 뭐예요? 겸손, 자기 겸손을 얘기하고, 아유 뭐 얻은 그 일도 할 줄 알지만 새로운 현장 가면 다시 배우겠다. 괜히 내세웠다가 쪽팔릴 수 있잖아요. 그리고 세, 사실 새로 배워야 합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이렇게 참고적으로 아파트 소속으로 일을 한 바 기능적인 일부터 잡일까지 두루하였기에 어떤 업무도 거부감은 없습니다. 그래서 업무에 대해서도 맡은 바 뭐 모든 업무를 잘 할 테니까 그냥 써만 주시라 이렇게. 이에 귀사의 이력서 제출하오니 저에게 면접 기회를 주신다면 성실히 응하고자 합니다. 감사합니다. 사, 이렇게 해서 어떻습니까? 그리고 글씨를요, 여기 지금 시, 여기가 십이에요. 십이. 만약에 이런 글씨를 여러분들이 하면서 뭐 만약에 십 정도 해볼까요? 이거는 지금 화면을 키워서 그렇지 이렇게 막 이렇게 하면 적어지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제, 이제 두, 두 개를 한꺼번에 봐도 깔끔하게, 깔끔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이력서를 여러분들이 참고하셔서, 참고하셔서 이렇게 그 쓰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일일이 자기 업무를 어떻게 어떻게 다 세부 사항은 필요 없어요. 어떻게 경험을 했고, 그러면 이력서에 이런, 이 정도 이력서면 이, 이 정도 이력서에 뭐 어떤 자격이다, 아니면 이력, 이력이 있다, 경력, 이력, 경력이 있었으면 어느 정도 일을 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럼 다 알아요. 그러니까 어떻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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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뭘 했다 할 필요 없고, 여기서 어떤 직, 직책은 어느 어떤 직책을 가졌고 경험과 얻은 지식은 어느 정도 있다, 이렇게 표현해 주시고, 새로운 이직 시에는 뭐 배워야 하겠다, 딱히 내세울 사항은 없다고 봅니다. 다들 알아요. 알아. 그리고 가면 다 가르쳐줘. 그래서 여러분들이 아, 그 지금까지 저한테 그 이력서나 자기소개서를 보내왔는데, 예, 이렇게 쓰, 쓰신 게 아니고 대부분 다 어떻게 썼다? 네, 요렇게 썼습니다. 요렇게, 요렇게 비슷하게 다 썼어요. 도저히 뭐 이렇게 여러분들이 해서는 다른 사람하고 이길 수 없습니다. 예, 그래서 간략하게, 간략하게 남이 한눈에 보, 에, 보기 쉽도록, 어, 남이 한눈에 보기 쉽도록 이렇게.
예를 들어서 한눈에 한 장 이력서만 달랑 준다면 이력서 양식을 꼭 어떤 그 양식 필요 없습니다. 자기가 만드는 거예요. 이력서를 자기가 이렇게 양식을 만드는 거예요. 한글로 해서 이렇게 써도 관계없습니다. 그래서 자기를 내세우는, 내 자기를 표현하는 것이 이력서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어떤 그 양식을 꼭 그 하지 마시고, 그 다음에 제일 주의해야 될 사항이 워크넷하고 잡코리아에서 요구하는 이력서 있잖아요. 거기에서 직접 작성해서 주는 이력서, 그런 거는 되도록이면 쓰지 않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다시 이런 양식에, 양식에 별도로 써서 보내주세요. 거기에서 잡코리아나 이런 데서 쓰는 이력서를 쓰시면 쓰는데 한계가 있어. 막 그 어떤 checking 하라는 것도 있고, 그렇게 쓰시면 자기 표현이 부족해요. 그래서 그, 그쪽에서 주는 양식은 여러분들 이런 것도 안 되기 때문에 자기들이 그냥 임의대로 만들어서 표준 이력서를 만든 거거든요. 그 이력서는 가면 더 불이익이 많을 수 있습니다. 이런 이력서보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되도록이면 에, 표준 이력서, 양식, 한글로 된 이력서, 이런 양식을 써서 주, 주는 게 자기 표현이 쉽고 자기가 어떻게 어떻게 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에, 그, 저, 이력서 쓰거나 하실 때 상당히 생각을 좀 하셔야 돼요. 이력서 써서 툭툭 던지는 게 뭐 무슨 심심해서 던집니까? 직장을 이직하거나 구해야 될 거 아니에요. 그러면 자기가 아무것도 모르면 여기다가 모른다고 쓰, 쓰셔야 돼. 모른다고 쓰고, 모르는 사람이 자격은 갖고 있잖아요. 그 자격은 딱 갖고 있고 열심히 배워, 배워보겠습니다 하면 그걸로 되는 겁니다. 뭘 안다고 많이 쓰지 마세요. 알아도 아는 게 아니야. 알아도 현장 바뀌면 아는 게 아닙니다. 여러분, 그래서 이력서 앞으로 한번 생각해서 한번 써, 써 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